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팔월 구독자님들이랑 같이 산에 왔습니다. 뭐 비는 잔잔하게 오는데요. 뭐 하늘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뭐 지나갈 비인데 뭐 밤새 비가 많이 왔습니다. 바닥에 물이 많아서 어려운 코스는 가지 않을 예정인데 그래도 비가 많이 와서 그렇게 심심하지도 않고 예, 뭐 그렇다고 위험하지도 않은 딱 그 정도 코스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열두 대 차량이 모였고요. 일 박 이 일을 하게 됩니다. 뭐 특별한 코스는 없습니다. 여기 블루마운틴에 그 계곡이 있습니다. 크레이그 크릭이라는 계곡이 있는데 그 계곡을 중심으로 해서 그 계곡의 어, 오른쪽을 탐사하는, 예, 그런 일정으로 오늘 일 박 이 일, 예, 비가 와서 사실 먼지가 없어서, 예, 재밌지 뭐 이럴 때는. 예, 그래서 오늘 재밌지 않, 아, 드론을 못 날려서 조금 그게 마음이 아픈데, 예, 그거를 제외하고는 뭐 현재 봤을 때 그렇게 계속 큰 비는 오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날씨입니다. 열두 대의 차량이고요. 한번 달려가 보겠습니다. 항상 그렇지만 타이어 공기를 먼저 뺀 다음에 출발을 합니다. 열두 대 차량, 뭐 평균 뭐 다 똑같지는 않습니다만 보통 플러스 마이너스 이십오 피에스아이 정도를 맞춘 다음에, 예, 출발을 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비가 많이 와서 뭐 땅은 되게 질퍽질퍽한데, 예, 오히려 공기는 상당히 상쾌한 느낌이 들어서, 예, 딱 좋았는데 출발과 동시에, 예, 나무가 쓰러져서요. 예, 사람들이 많고 하다 보니까 나무가 쓰러져도 금방 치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너무 다행스러웠던 게, 만약에 저게 몸통이다 하면 그냥 삥 돌아가야 되는데요. 보시다시피 오른쪽 왼쪽에 나무들이 많아서 옆으로 돌아서 진행을 하기도 약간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다행히도 이 이파리 나무 가지 부분이 떨어져 있다 보니까 뭐 조그마한 톱으로 쉽게 잘렸습니다. 그래서 막 자르고 옆으로 옮기고 해서 아주 쉽게, 다행스럽게도 시작과 동시에 딱 막히면 골치 아프거든요. 그런데 뭐 전혀 어렵지 않게 협동, 사실 그렇습니다. 저희 블알단 이제 뭐 겨우 두 달입니다. 두 번 모인 거죠. 두 번 모였는데, 보시는 것 같이 상당히 단합 잘 되고요. 협동, 협조, 예, 뭐 보시는 딱 그대로입니다. 너무 잘하고 있죠 뭐.
예, 요 길도 뭐 그래 자주 오는 길이 아니다 보니까 상당히 좁습니다. 좁은 감은 있는데 뭐 이 정도면 뭐 크게 문제가 되지 않죠. 그래서 저희들은 아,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길이 자주 가는 흔한 길이 아니다 보니까 뭐 당연히 차들 저희들 차들밖에 없고요. 그리고 야, 어제 그저께 비가 오고 나니까 뭐 보시다시피 그냥 뭐 <laughs> 아주 그냥 개울이 됐습니다. 조그마한 개울이 됐고요. 그걸 지금 타고 내려가는 듯한, 에, 그런 느낌입니다. 어, 비가 꽤 많이 왔나 봅니다. 지금은 뭐 보시다시피 비 한 방울도 없고요. 예, 너무도 아름다운, 아, 여기도 그냥 잔잔한 게 여기서 캠핑하면 상당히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요. 되게 조용하고 편안한 느낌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딱 봐서 아, 요 좀 빠질 것 같다라고 생각되면 무조건 후미차를 대기를 시킵니다. 그런 다음에 제가 먼저 통과를 하고 나서 괜찮으면 통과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신호를 주거든요. 근데 뭐 아니나 다를까 대기하라 그러고 싹 들어갔는데 완전 늪입니다. 특히 운전석 좌우로 너무 물이 많아 가지고요. 어쩔 수 없이 저렇게 차 위로 걸어서, 예, 뒤로 가서 snatch strap을 꺼낸 다음에 뒤에서 당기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제 차가 제대로 빠지고요. 워낙 무거운 차가, 차가 되다 보니까 뒤에 루비콘이 당기는데도 사실 쉽지 않았습니다. 한참 사실은 씨름을 했고요. 그렇게 고생과 고생을 하면서, 예, 어렵게 후진을 해서 차를 뺄 수가 있었습니다.
한 번만 더 해볼까?
실제 저희들이 항상 가는 흔한 그런 트랙이다 라고 하면 문제가 없지만은 이렇게 한 번도 가지 않은 그런 길을 간다라고 할 때는 항상 선두 뒤에는 일종의 백업 차량 같이 해서 도와줄 수 있는 든든한 차가 있는 게 훨씬 더 진행에 도움이 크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One more time.
예, 방금 제 차를 끌어준 루비콘이고요. 예, 제가 빠진 관계로 그 옆으로 해서 오른쪽 삥 돌아서, 예, 나머지 열한 대 차량 안전하게 통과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도 보시면 통과는 안전하게 하는데, 예, 여기도 똑같이 완전 늪입니다. 근데도 뭐 전부 다 화면 보시는 것 같이 아무 문제 없이 자연스럽게, 예, 잘 통과하고 있습니다.
예, 그 옆으로 삥 돌아서 가는 코스 안전하게 잘 가고 있습니다. 루비콘 오백 킬로미터도 안 탄 완전 새 차입니다. 잘 나가고요. 뭐 제 영상 보신 분 아시겠지만은 뭐 집 랭글러 뭐 사지 마라 사지 마라 했는데 그지요. 뭐 하여간 조만간에 제가 리뷰 영상 한번 올리겠습니다. 예, 조그마한 냇가가 있는데 뭐 전혀 어렵지 않게 예, 통과할 수 있는 코스고요. 어, 처음 하시든지 자신이 없으신 분은 화면 오른쪽으로 돌아가라 그랬는데 전부 다 직진, 뭐 일부러 직선에 빠져가면서 예, 두 달 된, 예, 신생 뭐라 그러지 <laughs> 경험 없는 사린이 치고는 상당히 예, 잘 이동도 하고요. 운전도 잘하고 아무 겁 없이 그냥 예, 제가 오른쪽 타지 마라 그랬는데 일부러 막 타고 예, 드리프트지요.
자, 오른쪽에 돌을 타면 안 됩니다.
그냥 막 밟으면서 예, 이걸 즐기는 모습들 예, 깜짝 놀랐습니다. 전부 다 예, 전혀 쉬운 코스 탈 생각 안 하고요. 예, 직진하는 모습 뭐 상당히 아름다웠다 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 뒤에 차들 중에서 snatch strap 있는 차. 예, 그럼 그걸 갖다가 뒤에 저기 까만 니산 저기 하이럭스에다가 묶어가지고 톡 쳐서 뒤로 조금만 뺄게요.
제가 물 멀리 있어서 물을 건너가야 돼서 웬만하면 그냥 말로만 하고 그냥 안 갈라 그랬거든요. 근데 뭐 예, 제가 가야 되겠더라고요.
계속 쳐야지, 계속 쳐야지.
그래서 예, 뒤에서 당겨서 예, 빼고 있는 장면입니다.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됐습니다. 스톱, 스톱.
예, 보시다시피 골이 상당히 심합니다. 이 차는 처음 블알단에 참가했습니다. 딱 한 번 참가했는데 시드니 내려가자마자 이 인치 lift-up에 휠, 타이어 뭐 전부 다 무전기까지 다 오다를 끝낸 상태입니다.
잠시만, 잠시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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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아무래도 중간으로 타는 것도 좋을 것 같아. 예.
다음 달에 완전 다른 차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는 지난달에 봤던 램 빨간 차입니다. 근데 다르죠, 그죠? bull bar랑 타이어, 어, 거기다가 lift-up까지 전부 다 끝낸 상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난번 같이 하이웨이 타이어 같으면 이런 상황에서 사실 빠져나오기 힘듭니다. 거기다가 이게 후미차라서, 예, 누가 또 내려와서 이 차를 끌고 가야 되는데, 예, 힘이 넘칩니다.
아, 됐습니다. 자, 자, 다시. 예.
그냥 예, 파워풀하게. 예, 이런 데를 그냥 씨, 저게 커서 저는 안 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오히려 웬만한 하이럭스나 프라도보다 에, 잘 갑니다. 에, 그래서 뭐 더 지켜봐야 알겠지만은 지금 이 코스 같은 경우에도 전혀 중간에 배가 걸린다든지 그런 거 없이 상당히 잘 올라가는, 타이어는 삼십오 인치입니다. 삼 인치 total lift up이 된 상태입니다.
아, 속도 좋아요. 그대로 그냥 쑥 올라가시면 돼요.
예, 생각보다 traction control 나쁘지 않고요.
예, 치고 올라가는 게 예, 부드럽습니다. 그죠? 오늘 실제 저희들이 계곡을 네 개를 탐사를 하기로 했습니다. 근데 솔직히 뭐 계곡 하나도 탐사를 못한 상황에 상당히 험한 난 코스를 만났습니다. 실제 제 차 정도의 스펙이면 난 코스가 아니고 재밌는 코스거든요. 근데 제 뒤에 열한 대 중에 반 정도, 사실 뭐 열한 대는 거의 경험이 없으신 분들이다 보니까 에, 좀 그렇지요. 그죠? 그래서 제가 우선, 어, 위로까지 올라가 보기로 했습니다. 저 위로까지 올라간 다음에 내려오는 거는 웬만하면 또 내려올 수가 있으니까요. 내려와서 저 오르막을 치고 올라가는 게 그렇게 무리가 없으면 계속 타고 올라가고, 저 코스를 올라가지 못하고 내 차조차도 미끄러진다 그러면 과감하게 열두 대 차량을 돌리기 위해서 열한 대 차량 우선 대기를 시켜 놓고 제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실제 땅은 생각보다 상당히 딱딱하다라고 느꼈는데 막상 차로 가보니까 너무 패이고요. 미끄러워서 제대로 올라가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예, 딱 여기입니다. 뭐 못 올라가지 지가 뭐, 그죠? 실력이 아시지요? 별로 없습니다. 아이씨, 그래서 예, 어떻게 보면 뭐 다행이지, 그죠? 여기에서 그냥 너무 쉽게 올라가면 다른 분들 사실 부담되거든요. 근데 제가 어리버리 못 올라가니까, 예, 자연스럽게 여기에서 우리는 다른 코스를 찾아서, 예, 가는 거죠. 뭐. 어, 항상 그렇지만은 보기보다는 각이 상당히 험합니다. 그래서, 어, 왼쪽에 골을 타야 되는데 뒷바퀴는 탔는데 앞바퀴가 타질 못합니다. 넘어가질 못하는 거죠. 그냥 쭉 미끌려 가서 결국에 삽질을 해서 길을 만들어서 안전하게 후진을 해서 내려갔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전해오고 있습니다. 아, 이런 데 확 치고 올라가야 되는데, 그지요? 마음대로 안 되지 뭐. 인생 마음대로 됩니까? 영-, 영상에서 대충 느낌 오시죠? 그죠? 상당히 각이 심합니다. 오르막이 심하고요. 에, 저 돌산을 치고 올라가는 게 괜찮은데 이런 진흙탕은 뭐 미끄러우니까 사실 방법이 없습니다. 저 밑에서부터 확 치고 올라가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다른 차들을 제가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부드럽게 올라가서 안 되면 과감하게 후진하는 센스, 예, 그게 다 같이 사는 방법 아니겠습니까? 그죠? 저희들이 무슨 경기하는 것도 아니고 목숨 걸 이유가 없지요. 그죠? 그래서 적당히 해서 안 되면 후진하는 남자는 빠꾸입니다. 그죠? 빠꾸를 잘해야지 뭐 직진만 하다가 견적 나올 수 있습니다. 예, 차를 돌려서 예, 치고 올라갑니다. 그래서 다른 트랙을 찾아서 아, 이때가 열두 시간 넘었는데 씨, 예, 계곡 네 개 중에 하나를 못 봤다라는 거 아닙니까? 뭐 그게 재미지요, 그죠? 이런저런 계획에 없던 트랙 코스를 타면서 넘어가는 맛, 예, 이게 오프로드 아니겠습니까? 그죠? 실제 이 트랙이 사실 험합니다. 그죠? 영상에서도 느끼시다시피 험하지만은 오히려 마드탄 같이 미끄럽지가 않고 빠지지가 않다 보니까 traction만 제대로 있고 길만 제대로 보면 그냥 딱 물고 올라가는 그런 코스입니다.
비를 동반한 우박이 떨어지고 있고요. 예, 동시 그 정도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약, 약, 예, 그렇죠. 왼쪽으로 싹 붙이면 될 것 같아요. 예, 예상 밖으로 코스 너무 험하고요. 뭐 험하다기보다는 뭐 미끄러져서 올라가지를 못해서 어쩔 수 없이 차를 다시 돌려서, 예, 다른 코스로 진입을 하려고 지금 시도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계곡을 네 개 보기로 했는데요. 뭐 하나도 안 보고 영상 뭐 끝났네. 그죠? 다음 영상에 계곡을 볼 수 있길 바라면서 여기에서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